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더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은 더뉴 K9의 모든 등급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신차가 약 8,900만원 상당의 차량이기 때문에 생각하시는 옵션들 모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추가 옵션도 딱 세 가지로서 세이프티 선루프, 후석의 듀얼 모니터, 빌트인 캠, 네, 이런 부분까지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한 풀옵션 만나실 수 있고요. 네, 뛰어난 터보 모델입니다. 네, 트윈 터보 엔진과 전자제어 서스펜션으로 뛰어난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완벽한 대형 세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인테리어 부분에 있어서도 너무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네, 기존 신형 K9들은 새들 브라운 색감의 인테리어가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용도 이력 없는 개인 신조의 차량인데 전 차주분께서 정말 센스 있는 인테리어로 크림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구하기 힘들었던 오늘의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이니까요. 신형 K9 정말 가성비 있게 구매를 하고 싶으셨다면 영상 보시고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자세하게 오늘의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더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021년 7월 등록 2022년형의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5만 킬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여유로운 신차 보증을 통해서 편안하게 신차 보증 혜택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네, 걱정하시는 사고 이력에 대한 부분, 네, 오늘의 차량은 조수석 앞펜다 단순 교환 한 부위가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걱정하실 수 있는 주요 골격의 데미지, 엔진 미션 부분, 프레임 부분까지 전혀 데미지 없이 깨끗하게 외판 수리만 되어 있는 차량으로 주행 부분에 있어서는 특이사항이 없다는 점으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한 더욱더 중요한 포인트로서는 완벽한 풀옵션입니다. 터보의 뛰어난 성능까지 가지고 있는 오늘의 완벽한 대형 세단 K9, 바로 외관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full LED 헤드램프 잘 이렇게 나오고 있겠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LED의 바램, 습기참, 그리고 라이트의 손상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스톤 칩 많을 수 있는 하단의 범퍼나 그릴 부분들도 전혀 손상 한 군데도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기 때문에 외장 부분에 있어서는 컨디션 아주 완벽합니다. 본넷 부분도 단차 전혀 없겠고요. 가까이 보시더라도 스톤 칩이나 찍힘 없는 컨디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앞서 말씀드렸던 조수석 앞펜다 단순 교환 부위입니다. 네, 하지만 가까이 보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단차 전혀 없습니다. 정식 센터에서 깔끔한 수리 마쳤기 때문에 전혀 특이사항 없이 외판의 부분만 깨끗하게 이렇게 교환을 한 부분으로서 오늘의 차량 더욱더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는 부분으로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클린카에서는 고객님들을 위한 서비스로 전체 휠복원 그리고 실내 클리닝 서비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유리막 코팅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더욱더 깔끔하게 상품화되어 있는 차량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추가 옵션 사항인 세이프티 선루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바로 아래쪽에는 이런 식으로 아주 화사한 베이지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겠는데요. 바로 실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는 열자마자 항상 탑승하실 때 기분 좋아지실 수 있는 색감입니다. 네, 한번 컨디션 부분까지 살펴보시게 되면 상단부부터 하단까지 오르내리시는 모든 부분 전혀 까짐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반대쪽 부분과 앞쪽에 센터 fascia 부분도 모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베이지 시트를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크래쉬 패드 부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동그라미 부분은 지문 인식의 기능으로서 기아 카페이 기능이나 시동 on off까지 가능하게 더욱더 편안한 디지털 기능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오늘의 차량 프리미엄 컬렉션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부분을 먼저 보셨을 때에는 밋밋한 시트가 아닌 정말 고급스럽게 변화가 된 퀄팅 문양의 시트 되어 있고 또한 나파 가죽의 소재 되어 있습니다. 네, 고급스러운 소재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네, 안쪽에는 베이지 시트와 너무 잘 어울리는 블랙의 리어 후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선호하시는 ambient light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에서는 정말 1등인 차량으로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K9 중에서 가장 상위 등급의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soft closing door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 모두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고 있으니까 기능들 모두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후석의 상태감이 있어서도 도어 트림 부분, 상단과 하단, 많이 이렇게 손이 닿을 수 있는 손잡이 부분 전혀 해짐 없이 깨끗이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후석의 컨디션은 정말 아무도 사용하시지 않은 듯한 새 것과 같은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보셔도 오르내리는 부분도 전혀 해짐이 없겠고요. armrest 쪽도 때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 부분에 있어서는 추가 옵션 사항인 듀얼 모니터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화면 이용 가능하게끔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바로 뒤편에는 VIP 컬렉션 플러스로 기능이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당연히 되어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시트 reclining 기능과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에는 안마 시트의 기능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상석에서는 더욱더 훌륭한 후석의 기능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완벽한 풀옵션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시게 되면 전작 K9과는 정말 달라진 후면의 디자인 느껴보실 수 있겠는데요. 네, 원래는 이런 식으로 트렁크 lid 쪽에 리어 램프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렇게 끝쪽까지 모두 큼직하게 이어진 램프로서 더욱더 웅장한 대형 세단을 연상케 하는 이미지 잘 되어 있고요. LED rear 램프도 빛바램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놓치실 수 있는 하단의 머플러 팁이나 범퍼 부분 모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기아 신형 로고 위에 버튼 한번 살짝 누르게 되시면 전동 트렁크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에 트렁크 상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행거리 부분도 준수한 만큼 트렁크 부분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차량 정말 꼼꼼하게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오염 없는 베이지 시트 그리고 다양한 부분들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컨디션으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반대쪽에 측면부 도장 상태도 가까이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도장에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반대측의 휠도 당연히 복원 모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한 군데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정말 멋스러운 19인치의 휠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반대측의 시트 상태에 있어서도 이런 식으로 오염도 주름짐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신형 K9의 시트는 정말 고급스러운 소파를 4개를 얹어 놓은 듯한 정말 고급스러운 이미지의 시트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외 내관 모두 살펴보셨을 때 대형 세단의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는 신형 K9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오늘의 차량 만나보게 되셨는데요. 정말 장점이 너무 많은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구하기 정말 힘들었던 차량이지만 더욱더 저렴하고 빠르게 고객님들께 판매를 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면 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베이지 시트 그리고 다양한 기능들의 옵션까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실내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색감 부분에 있어서는 보통 신형 K9 차량은 새들 브라운 색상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정말 구하기 힘들었던 크림 베이지 시트 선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화사하고 정말 우아한 인테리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컨디션 부분이 있어서도 천정의 스웨이드 소재나 아래쪽의 모든 가죽 부분들, 주름짐, 오염, 손상 한 군데도 없습니다. 당연히 비흡연 차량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실내 클리닝 마련해 놓았기 때문에 더욱더 깨끗한 컨디션 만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유리막 코팅 보증서 동봉되게끔 코팅 부분까지 실내에 모두 깨끗하게 상품화 해놓은 차량으로 매력적인 컨디션까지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은 더뉴 K9 모델 중에서 정말 가장 비싼 모델입니다. 8,900만원 상당의 옵션까지 모두 추가가 된 완벽한 풀옵션 터보 모델 만나실 수 있겠는데요. 바로 기능들 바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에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같이 연동이 되어서 화면을 통해서 운행 정보까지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요즘 정말 많이 쓰시는 옵션 사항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겠는데요. 네, 기존 차량처럼 반자율 주행 기능 당연히 활성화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Driving Assistance 2의 패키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쪽으로 한번 넘어가시게 되면 네, 운전자 보조 기능 중에서 주행 편의 옵션 들어가셨을 때 이런 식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뿐만 아니라 고속도로 차로 변경 보조까지 가능하게끔 자율적인 운행 옵션 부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차량으로 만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다시 계기판 쪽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위 등급의 모델인 만큼 전자식 계기판으로 당연히 변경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디자인 요소까지 변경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눈에 확 들어오는 계기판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side view 카메라에 있어서도 보통은 중앙 쪽에 나오고 있는 차량이지만 오늘은 이런 식으로 좌측이나 우측 방향 전환하실 때에 있어서도 사각지대 영역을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side view 카메라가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아래쪽에 주행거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50,415km 주행하는 차량입니다. 네, 해당 차량의 제조사 보증기간 5년 또는 12만 킬로이기 때문에 정말 여유로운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네, 요즘은 비용 들이시지 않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신차 보증의 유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있겠는데요. 오늘 신형 K9 완벽한 풀옵션이면서 신차 보증까지 여유로운 디자인까지 아름다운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중앙 쪽으로 넘어가시면 전작 K9보다 조금 더 넓어진 와이드형의 14.5인치 디스플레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당연히 무선 업데이트 적용되고요. 풀터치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하시거나 화면을 넘기시면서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기능으로 디스플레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우측 부분에는 빌트인 캠 부분의 메뉴 보이실 겁니다. 네, 위쪽에는 블랙박스가 탑재되어 있지 않고요. 앞쪽 부분에 카메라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빌트인 캠을 들어가셔서 네, 모든 정보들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휴대폰으로도 연결을 하셔서 영상들 모두 옮기시면서 확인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빌트인 캠까지 이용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깔끔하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네, 이렇게 전후좌우 전체적인 모습 살펴보실 수 있고요. 후방뿐만 아니라 전방의 모습으로 화면 전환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아래쪽에 버튼 한번 클릭을 하시게 되면 네, 3D around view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직접 화면을 터치하시면서 내 차의 주변 상황 편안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고급스러운 3D around view까지 적용이 되는 완벽한 풀옵션 모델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에는 미디어 패널 그리고 공조 패널 이런 식으로 풀 오토 에어컨 공조 기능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위쪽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사용이 가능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3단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핸들 열선까지 이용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더 밑으로 내려가셔서 키 쪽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네, 파킹 어시스트의 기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측면부에 이렇게 차를 앞뒤로 움직이실 수 있는 버튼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주차 공간이 조금 협소하실 때에는 차에 타시지 않고서도 원격으로 주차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는 파킹 어시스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곧바로 아래쪽에는 DIS 컨트롤러 되어 있고요. 전작과는 조금 다르게 이 블랙 부분 보시면 터치 형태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터치 형태의 DIS 컨트롤러로서 앞쪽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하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DIS 컨트롤러까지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풀옵션이기 때문에 기능들 너무나 많은 차량입니다. 하지만 디자인적인 부분까지 너무 고급스러운 옵션 적용이 되어 있겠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블랙 리어 후드가 되어 있습니다. 베이지와 너무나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옵션, 그리고 네, 한번 시트를 보게 되시면 네, 고급 소파를 이렇게 하나 얹어 놓은 듯한 퀄팅 문양의 너무나 고급스러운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나파 가죽 시트이기 때문에 앉으셨을 때 착좌감까지 너무 편안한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완벽한 모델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많이 선호하시는 ambient light까지 곳곳에 포인트 되어 있으니까요. 실내에 타셨을 때 기분 좋아질 수 있는 인테리어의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후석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당연히 옵션 사항 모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후석 이용하시는 분들 편안한 기능들 되어 있으니까 후석 넘어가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후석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공간감부터 설명을 드리게 되면 앞쪽에 legroom 공간 상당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에 조수석 시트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으면서도 후석까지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대형 세단의 넓은 후석 마련이 되어 있고요. 컨디션 부분 살펴보시게 되면 앞쪽에 시트 뒷부분이나 천정의 스웨이드 소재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후석의 시트까지 모두 어느 곳 하나 오염 손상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armrest 부분도 정말 버튼 하나하나 까짐없이 깨끗이 관리되어 있는 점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앉아있는 도어 트림 쪽도 살펴보시게 되면 상단부부터 하단부, 많이 쓰시는 이런 손잡이 부분까지 해짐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다는 점으로 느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완벽한 베이직 컨디션 그대로 인테리어 느끼실 수 있는 깨끗한 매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앞쪽에는 정말 이 K9 모델 중에서 몇 대 없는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보시게 되면 DIS 컨트롤러로서도 조작이 가능하시겠고요. 또한 이번 6세대로 넘어오게 되면서 터치 형태의 듀얼 모니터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터치하시면서 화면을 넘기시면서 원하시는 메뉴들 모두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기능의 듀얼 모니터까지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중앙의 armrest 쪽에는 오늘의 차량은 VIP 컬렉션 플러스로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상단부에는 풀 오토 공조 기능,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활성화 잘 되고 있고요. 바로 밑으로는 수동으로 조절하실 수 있게끔 듀얼 모니터 패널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VIP 컬렉션 플러스인 만큼 추가적인 기능으로 후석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기능이 시트 reclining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앉아있는 좌석의 시트 조절 당연히 앞뒤 각도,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식으로 모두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또한 중앙 쪽에는 이렇게 파워 시트, 안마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rest 기능과 프론트 시트 조절을 통해서 더욱더 넓은 후석 공간이 마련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프론트 시트 조절을 하시게 되면 앞쪽에 좌석 조절이나 각도 조절까지 너무나 다양하게 되기 때문에 후석 이용하시는 분들 이렇게 휴식하실 때 조금 누워서 가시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VIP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대형 세단의 면모 그대로 보여주는 완벽한 풀옵션 모델 만나보실 수 있겠는데요. 옵션 모든 것 다 들어가 있는 더뉴 K9 찾으셨다면 오늘 차량 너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귀한 베이지 시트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접 보시게 되면 매력적인 차량으로 느끼실 수 있겠고요. 신차가 약 8,900만원 상당입니다. 하지만 더욱더 감가된 시세로 가성비 있는 K9 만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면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정확한 스펙, 가격 빠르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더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 모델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2021년 7월 등록 2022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5만 킬로 가지고 있겠습니다. 제조사 보증기간인 5년 또는 12만 킬로 이내에는 비용 들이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신차 보증 혜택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네, 오늘의 차량 사고 이력 부분에 있어서는 조수석 앞펜다 단순 교환 한 부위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주요 골격 전혀 데미지 없이 깨끗한 외판 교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사항에도 특이사항이 없다는 점 더욱더 꼼꼼하게 점검 정비 맞춰놓고 고객님들께 추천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옵션 부분까지 많은 고민하실 수 있겠는데 앞서 말씀드린 듯이 추가 옵션까지 모두 내장이 되어 있는 완벽한 풀옵션 모델입니다. 정말 전국에 몇 대 없는 완벽한 풀옵션과 베이지 시트 또한 터보 모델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약 8,900만원 상당해서 정말 많이 감가된 시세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 만나보고 싶으셨다면 영상 보시고 많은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 출고 시에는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소모품 부분 무상교환 서비스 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방문이 어려우시거나 시간이 조금 힘드시다면 홈서비스 신청을 하셔서 전국 어디서든 원하시는 장소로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까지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5,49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이 감가된 시세, 항상 가성비로 유명한 K9 이렇게 만나보고 계신데요. 오늘의 차량은 용도 이력 없습니다. 네, 또한 풀옵션 모델이면서 터보의 뛰어난 성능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매력적인 귀한 베이지 시트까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정말 직접 보시게 되면 바로 계약하실 수 있는 정도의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한 가격으로 빠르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